린씨, 오늘따라 안색이 좋네요.
시리? 이런 데서 마주치네요.
뭘 우연히 마주친 것처럼 그래요. 코엘 씨에게 소식 들었어요. 절 찾으셨다면서요? 당신이 아니었으면 진작 도망갔을 거라고요.
도망가지 않아줘서 감사하네요.
모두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린 씨가 절 찾으신다는데 어떻게 제가 감히 거절하겠어요? 근데 저 지금 휴가인 거 알죠? 일을 시키고 싶으시다면 먼저 성의를 좀 보여야 하는 거 아닐까요?
네, 오아시스 레스토랑 최상층 특별석으로 예약해주면 되나요?
거기 음식이 맛있긴 한데 뭔가 좀 더...
10번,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가도 거의 2달 반이네요.
<laughs> 좋아요. 그래서 본론이 뭐죠? 제가 뭘 해줬으면 하는데요?
이 두 분은 제9구역에서 오신 손님들이에요. 미아라는 AI 서번트가 있는데 그 아이의 언어 프로그램에 문제가 좀 생겼나 봐요. 귀찮겠지만 수리 좀 해주세요.
응? 제9구역에서 온 AI 서번트라고요? 미아, 혹시 딸기 크림이 든 도넛 먹고 싶지 않아? 잼이 든 케이크는 어때? 아니면 푸딩이나 밤 초코롤. 밤, 초코, 롤. 어린애 둘이 참 재밌게 잘 노네요.
시리 씨, 정말로 미아를 고칠 수 있나요?
언어 프로그램 말이죠. 시도는 해보겠지만 미아 같은 모델은 저도 처음 봐서요. 우선 간단한 검사부터 시작해보죠.
시리는 아주 유능한 엔지니어예요. 걱정하지 말고 미아를 맡겨봐요. 그럼 우선 라센 사령관님을 만나뵈러 가보죠.
걱정 말고 볼일 보러 가봐요.